이정우 선수는 오늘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며 뛰어난 타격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좌전 안타를 터뜨리며 7경기 연속 안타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이어갔고 6회에는 또한번 안타를 추가해 시즌 14번째 멀티 히트를 달성했습니다. 팀의 전체 5안타 중 2안타를 책임지며 중심타자 역할을 톡톡히 해냈죠. 특히 좌완투수를 상대로도 기술적인 타격을 보여주며 자신의 타격 밸런스를 증명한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쉽게도 8회엔 석연치 않은 스트라이크 판정에 흔들리며 땅볼로 물러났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팀은 디트로이트에 1대 3으로 패하며 아쉬운 결과를 남겼지만 이정후 선수의 활약만큼은 확실히 빛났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타율 0.28로 OPS 0.789로 다시 상승세를 탄 이정우 선수의 다음 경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